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큰 사랑 앞에 오늘도 반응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셔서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얻어서 하나님의 큰 사역에 동참하고 쓰임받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셔서 사람의 생각으로는 다 끝난 것 같고 또 다 망한 것 같았지만 반전시키시고 역전시키셔서 부활하셔서 승리하셨었습니다. 우리도 사랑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신 예수님과 함께 승리의 길 가기를 결단하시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 앞으로 오늘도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요한복음 18장의 말씀을 함께 보게 됩니다. 13장부터 17장까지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리고 기도들이 쭉 이어졌는데 그 내용들을 마치고 이어지는 일들을 함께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이어지는 일들 18장부터 요한복음 마지막 21장까지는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사역의 절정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놀라운 사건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오신 예수님의 일하심에 우리가 집중하며 오늘도 이 18장부터 시작되는 예수님의 그 절정의 사역에 참여하시고 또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 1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서 한 동산으로 향하신다라고 그렇게 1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반복되는 두 가지 말이 있습니다. 찾아보실까요, 한번? 반복되는 두 가지. 네, 제자들과 함께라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하여서 등장합니다. 이렇게 한 절에 같은 말이 두 번이나 반복되는 이유, 그것은 분명히 예수님의 깊은 의도가 숨어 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곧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칠 자들이었습니다. 이를 예수님께서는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그 십자가 지시기 전까지, 마지막 순간까지도 배신하고 배반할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신을 배반할 때에도 여전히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면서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끝까지 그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어떤 상황이 다가오더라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으로 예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린 끝까지 제자들과 함께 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 또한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외면하지 않으시며 우리가 주님을 배반하고 떠날지라도 다시금 우리를 주님께 돌아올 기회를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성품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우리도 끝까지 그분을 따르는, 그분을 끝까지 따르고 그분과 함께 그 길 가겠다는 결단을 올려드리는 진정한 제자로 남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동산에 가시는데 이 동산은 우리가 잘 아는 겟세마네 동산이었습니다. 이곳은 누가복음 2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러 가시던 곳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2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잘 알고 있었던 곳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기도하십니다. 마태복음 26장에서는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하면서 심각한 고뇌를 가지고 기도하시지만 요한복음에서는 그 신음과 고뇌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이는 예수님은 고뇌하는 마음도 분명히 있으셨겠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대로 받아들이겠다는 순종의 모습이 있었다는 것을 말하려는 저자 요한의 의도였습니다. 그분은 우리 인류 모두의 죄악을 소멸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담대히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십자가의 길을 걸으려 하셨던 것이고, 예수님은 사랑하는 이들을 살리시기 위한 그 길을 절대 피하려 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겟세마네로 향하시는 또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보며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라는 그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 그 순종의 기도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근원은 사랑에서 시작됐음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끝없는 사랑으로 끝을 모르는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드신 것이었습니다.
다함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사랑은 오늘도 여전하며 지금도 우리를 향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변하지 않고 우리를 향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다시 힘을 얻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다 라고 요한 1서 4장에 말씀하시는데, 우리 그 사랑을 힘입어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두려움과 염려가 우리 마음 가운데 다가올 수 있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끝없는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사랑으로 두려움을 내쫓으시고 세상을 이기는 성도님들 되셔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에게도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유다는 사단에게 마음을 빼앗겨 예수님을 팔아넘기게 됩니다. 이에 3절에 유다가 예수님을 잡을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다는 예수님에 대해서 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디를 가시는지, 또 어디에 자주 가셔서 기도하시는지, 또 예수님께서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는지, 또 예수님께서 어떤 말을 자주 하시는지, 그런 외적인 것들은 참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또 어떤 꿈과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아니, 잘 알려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의 목적, 유다의 목적, 유다의 꿈을 이루는 데에 크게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히 유다는 예수님을 향하긴 합니다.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향하긴 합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가기는 합니다. 하지만 목적이 다릅니다. 그가 예수님을 향하는 목적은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의 뜻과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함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수님을 향하긴 하지만 잘못된 방향으로 향하는 그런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도 모두 예수님을 향하고 있긴 하지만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진 않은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도 오늘 예수님을 향하기 위하여서 이 자리에 나오긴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한번 질문해 봐야 합니다. 왜 예수님을 향하고 있는지.
혹시 유다와 같이 예수님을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시고 이 자리에 나오셔서 예수님을 향하진 않으십니까? 예수님을 문제 해결 수단 정도로 여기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내가 원하는 기도를 들어주셔야 하는 요술램프 정도로 여기시지는 않으십니까? 예수님을 향하는 목적은 오직 우리를 새롭게 하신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그분과 함께 길을 걷고 그분께서 하시는 사역에 함께 하기를, 그 사역을 함께 감당하기 위함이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들을 채우시고 또 하나님께서 부족하고 연약해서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것들 감당케 하시며 또 승리케 하시며 이기게 하시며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정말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에 함께 동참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유다와 예수님을 잡으러 온 군대, 군사들이 예수님을 찾고 있으니 예수님은 이에 누구를 찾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 하시면서 십자가 고난 또 죽음을 능동적으로 받아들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4절부터 8절 말씀까지 이런 예수님의 모습은 모든 죄를 사하는 십자가를 향하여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나아가시는 모습을 이 요한복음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며, 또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진실로 참사랑과 끝없는 사랑을 보이시면서 이 죄에 빠져서 방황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려는 그 끝없는 사랑, 끝이 없는 사랑을 보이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한 8절 말씀 후반부에 보면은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이 한글 성경 말씀으로 보게 되면은 그 뉘앙스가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있는 제자들은 좀 살려주면 안 되겠습니까? 좀 봐주면 안 되겠습니까? 하면서 간청하거나 부탁하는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당신의 목적은 나 하나 아닙니까? 당신들이 잡으러 온 사람은 나 하나 아닙니까? 좀 내 제자들은 봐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혼자 뭔가 다 뒤집어 쓰려고 하는 그런 영화 대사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자신을 잡으러 온 군사들, 군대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그것은 간청이나 부탁이 아닙니다. 단호한 명령입니다. 내 제자들은 그냥 가도록 내버려 두라 라고 하시는 권위에 찬 명령입니다. 이는 제자들은 하나도 잃지 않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그들을 예수님의 권위로 보호하시고 지키시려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와 위엄에 찬 말씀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권위로 명령하신 것, 그것은 바로 제자들이 아직 함께 잡혀가서 고문과 어려움과 또 고난과 박해를 당할 준비가 아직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아 사도행전에서 권능을 받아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일하심을 담대히 전할 권능이 그때 성령의 충만을 받아 생겼지만 아직 그들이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하였기에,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하였기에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의 말씀이 바로 또 이 말씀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만을 허락하시며 피할 길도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가 드려야 할 것은 언제나 순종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우리가 언제까지나 정말 연약한 모습으로 감당할 시험 밖에 허락할 것, 당한 것이 없나니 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 뒤에 숨어서 감당할 시험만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미성숙한 덜 자란 모습으로 끝까지 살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그 길 당당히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 예수님의 그 큰 사역 감당하는, 함께 감당하는 제자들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국에 우린 성숙하여지고 성장하여 하나님의 크신 역사에 동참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귀한 사역 감당하기 위하여서 우리의 힘으로는 그런데 안 됩니다. 성령의 충만을 구하여 권능을 받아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끝까지 그 길 걷겠다는 귀한 결단을 하시는 성숙한 성도님들로 자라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예수님께서 잡혀 가시려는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자발적으로 잡혀가시기를 응하시고 또 고난의 신비, 또 십자가의 역설적인 능력을 보이려고 하셨던 그 순간에, 잡히려 하시는 그 순간에 베드로가 10절 말씀에 보면 가지고 있던 칼을 빼어서 군인 중에 한 사람의 귀를 베어버립니다. 그런데 이는 인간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제자들 중에 그 제자 한 사람 중에 굉장히 용감한 행동 같습니다. 자신의 스승이 잡혀가는데 그것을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없는, 죽음도 불사하고 싸우겠다는 용감한 행동인 것 같아 보입니다. 죽을지언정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다는 그 베드로의 이 중심의 마음을 가지고 칼을 빼어든 이 모습, 인간적인 모습으로는 너무나도 멋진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는 눈앞에 보이는 것을 자신의 힘으로 해결해 보이겠다는 순수한 의도로 칼을 빼들고 싸우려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은 조금 심하게 말하면 예수님의 대속 사역을 방해하는 일이었습니다. 십자가 부활의 역사를 인간의 힘으로 막아서려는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난당하실 내용을 옆에서 수없이 들었었지만 성급하게 돌출적인 행동을 한 것입니다. 이는 아직 베드로가 영적으로 무지하고 어리숙한 사람이었음을 나타내는 것이고, 여기서 진정 용감한 행동이란 인간적으로 스승님이 잡혀가는 것이 굉장히 마음 아프고 두렵고 힘들지만, 그것을 보고 있는 것이 정말 마음 아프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사역을 중보하고 그 사역을 계속하여 전파하는 것이 그가 해야 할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여전히 이해되지 않는 것, 칼을 빼어들고 나도 그 상황이었으면 그 일을 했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주의 일을 한다면서 나의 힘을 사용하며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면서 따라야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조차 세상의 방법을 내세우며 내 힘과 내 지식, 내 방법을 내세우면서 살아가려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그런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의 영적인 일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실 것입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과 모든 문제와 모든 어려움들 가운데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따르며 신뢰하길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 온 세계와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린 하나님께서 일하실 장을 마련해 드리기 위해서 내가 칼을 빼어드는 것 아니라 내 생각과 내 방법 내려놓고 나의 목소리는 낮추고 더 겸손히 더 낮은 자리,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일하실 장을 마련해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며 주께서 이끄시면 그저 따라가는 그 삶을, 순종의 삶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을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 여기며 예수님께 향하지 말아야 함을, 또 그분과 같은 마음, 같은 생각을 가지고 주님을 향하는 자 되어야 함을, 또 우리를 끝까지 끝없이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인간적인 열심 내려놓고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그 모든 것 우리가 감당해 나가기를 결단하면서 기도해야 될 텐데, 근데 그렇게 나아가려 할 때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으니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성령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부활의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언제까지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 힘입어 기도로 돌파하고 이기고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그럼 이 시간 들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텐데 425장 함께 찬송하신 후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